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배 오신 해명 성도님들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예배 설교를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인사를 서로에게 건네며 설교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다 함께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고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이 있으신 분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어, 혹시 안 하신 분 계신 거 아니시죠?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쓰여 있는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대처하고 답을 내리기 위해 쓰여진 서신입니다. 바울은 전도 여행 중에 이방인들 사이에 공동체를 세웠고 그것이 갈라디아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오기 전 갈라디아인들은 무속적이고 혼합적인 형태의 가치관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러 신을 달래기 위한 의식을 하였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들은 황제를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들에게 황제는 평화를 가져다주는 상징으로 여겨졌고 이들은 로마 제국에 충성하며 이를 통해 평화와 자유를 얻고자 했습니다. 바울은 무속신앙이 팽배하였고 황제를 숭배하였던 이들에게 새로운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이를 접한 갈라디아 공동체인들은 그들의 삶은 이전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형태로 변하게 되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복음을 전한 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떠나고 갈라디아 공동체 내부에는 다양한 신앙의 형태를 가진 분파들이 각자의 주장을 펼치며 갈등을 야기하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그러한 갈라디아 공동체의 상황을 지적하고 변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본문 내용은 갈라디아서 일 장에서부터 이어져 오던 바울의 설득의 내용을 더 구체화하고 극대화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공동체에게 묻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갈라디아 공동체인들에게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하고 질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울은 깊은 염려와 분노로 이들에게 말을 겁니다. 그는 갈라디아 공동체인들이 처음에는 자신의 가치관을 따르다가 결국은 그것을 포기하거나 다른 이교의 방식과 융합되어 버렸음을 탄식하고 안타까워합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였고 성령의 체험의 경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분명히 성령을 체험하였던 이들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하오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라는 질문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보면 그들은 분명 성령을 받았었고 이는 그들이 현재 하려는 행동, 즉 율법을 통해서 행위하는 것이 아닌 믿음을 통해서 성령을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그들이 원래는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던 이들임을 상기시키면서 율법을 지킴으로써 완벽을 추구하여야 하는 삶과 성령 안에서 사는 것 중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묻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갈라디아 공동체인들을 설득하기 위해 바울은 모두에게 익숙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라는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로운 자로 여기셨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성령을 받은 이들 또한 믿음의 사람들로서 하나님께 의롭게 여김을 받으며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바울은 율법의 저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율법은 어떤 사람이 언약 안에 있음을 증명하는 여러 종교적 행위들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이들은 자신이 율법을 지키는 그 행위를 통해 구원을 얻으려 할 수도 있으며 또 스스로가 율법에 속한 이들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그것을 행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율법을 온전하게 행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몇 가지의 조항만 지키며 그것을 의롭게 여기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에 속한 이들은 필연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못한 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자꾸 갈라디아 공동체에게 율법을 지켜야 함을 지적하는 이들은 누구였을까요? 갈라디아 공동체에는 바울에게 적대적인 이들도 있었음을 헤아려 볼 때 그들이 바울의 가르침을 왜곡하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들 중 일부는 이방인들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율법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이 주장은 바울의 복음과는 모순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할례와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온전한 이스라엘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었는데, 바울은 이에 맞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방인들은 율법 안에 속박되지 않음을 주바, 주장하려 하였습니다. 바울의 반대자들이 말하는 율법에 대해 그것에 대항하기 위해 바울은 믿음을 내세웠습니다. 믿음을 말하기 위해 바울이 내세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단어는 바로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리스도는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율법의 노예가 되는 것에서 벗어나고 율법은 이제 죄와 사망의 법이 아닌 생명과 성령의 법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룬 이방인들은 아브라함의 약속으로 인하여 복을 받게 되는데, 그리스도를 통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그리스도인들은 연결되며 율법을 지키지 않고도 아브라함의 약속 하에 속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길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구현되는 구원의 길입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는 성령의 약속을 받게 되는데, 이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며 믿음으로 약속된 성령의 선물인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공동체인들은 이미 그들이 받은 성령의 체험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에 속하여 있는 자들임을 바울은 재차 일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은 갈라디아 공동체에게 온 새로운 삶으로서의 선물이었습니다. 그것은 과거의 삶을 버리게 하는 새로운 신호음과도 같았고, 이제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구속과 두려움이 아닌 자유와 참 평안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며 역설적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을 얻습니다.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이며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을 촉구하지만 그것은 단지 율법만을 따르는 것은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협박조의 설득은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긍정적인 변화의 시작이고 새로운 삶으로 들어서자고 요청하는 초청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가치관이 바뀌고 우리의 신분이 바뀌고 우리의 삶이 바뀌며 우리의 시대가 바뀝니다. 우리는 더는 율법을 애써 지켜나가려고 고군분투하며 율법을 완수해야만 한다는 완벽주의와 이에 발생하는 두려움에 머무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일컬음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삶의 자유를 얻으니 기쁨과 평화가 넘칩니다. 이제는 매일 새로운 체크리스트를 완수해야만 하는 지켜야 할 것들이 가득한 삶으로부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며 하나님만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대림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그토록 소망하고 기다리고자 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크리스마스라는 기독교의 기념일, 그 날짜가 단순히 돌아와서일 수도 있고, 기독교인이기에 이 날을 의미 있게 보내야만 해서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를 기념하여 무엇인가를 열렬하게 해드리기 위해서일 수도 있지만, 단순하게도 그저 그리스도를 다시 나의 삶에 초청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다시 나의 삶에 초청하고 다시 그리스도와 살기를, 다시 그리스도와 동행하기를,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기를 결심하기 위해서가 아닐지요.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다리는 남은 기간, 그리스도 예수가 이 땅에 남기고 간 여러 흔적들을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주었는지 되새긴다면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맞이할 그리스도가 더욱 소중하고 아름답게 여겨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남은 기간 그리스도를 더 깊이 묵상하는 혜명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성령의 약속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잊고 있던 그리스도 예수의 의미, 그 존재의 가치, 이 시간 다시 되새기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그분께서 오셨을 때 우리가 다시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선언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그 기다림의 기쁨으로 기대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